자, 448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가 있는데 0부터 2까지에 대해서 최소값이 3이라고 나왔네요. 자, 그래서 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형태 잡아주고 여기 꼭지점이 a, b인 이런 상황인데 여기에다가 0부터 2까지의 범위를 그려서 그때 최소값이 3이다 이렇게 일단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기역부터 풀어주면은 기역은 a가 2분의 1이라고 나왔으니까 사실은 여기가 2분의 1일 때를 지금 기역을 가지고 풀어달라는 얘기고 여기가 2분의 1이면은 0부터 2까지의 범위가 지금 확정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0이 여기 있으면은 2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역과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면은 최소값이라는 거는 이 2분의 1일 때가 최소값이라고 나와서 이 꼭지점의 좌표가 2분의 1, 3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a, b가 2분의 1, 3이 되는 거니까 기역은 동그라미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자, 니은 바로 갈게요. 자, 니은 똑같이 아래로 볼록인데 이번에 여기 꼭지점이 a, b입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 지금 니은은 a가 2보다 크다라고 했다는 얘기는 2를 지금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잡아달라는 얘기고 2를 여기에 잡아버리면 이제 0부터 2까지의 범위가 마찬가지로 확정지어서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아이고, 왜 또 썼지? 자, 그럼 이때는 최소값이 3이란 얘기는 여기가 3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2,3일 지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2,3이란 애가 여기 fx 위의 점이기 때문에 2,3을 저기다가 대입하면 3이 2-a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나오고요. B를 정리해서 이렇게 나오는지만을 체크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b는 이거 넘겨요. 3-2-a의 제곱 전개합니다. 그러면 a제곱 빼기 4a 더하기 4 따라오고요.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 마이너스 1이 따라옵니다. 자, 그럼 니은은 b가 지금 요놈하고 똑같이 나오는 상황이 맞으니까 니은 동그라미 쳐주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디귿. 자, 디귿 볼게요. 꼭지점이 a, b 잡아주고요. 문제에서 지금 최소값이 3이라고 나왔는데 이제 기역 니은은 0부터 2까지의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건데 지금은 이 모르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0부터 2가 어딘지 모르니까 저 맨 왼쪽에서부터 땡겨오세요. 자, 그러면 이때는 실제 지금 최소값이 2일 때라고 보이죠. 그래서 이때는 최소값이 F2가 됩니다. 자, 근데 이 범위가 쭉쭉쭉 이동하다 보면은 이제 이러한 형태가 나올 텐데 이때는 최소값이 a일 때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최소값이 fa 잡아주면 되고 범위가 점점 이동하면은 최소가 이제는 0인 경우가 나와서 이 최소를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눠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때 이거 1번 케이스. 1번 케이스는 2가 a보다 왼쪽에 있다 잡아주면 되고요. 2번 케이스는 a가 0과 2 사이에 있다 잡아주면 됩니다.
마지막 3번 케이스는 0이라는 애가 a보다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셔서요. 최소값을 표현하라고 하면 이렇게 세 가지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에서 이 최소값이 3, 아, 여기다 써놨구나. 최소값이 3이라 그랬으니까 요 놈을 지금 이제 식을 풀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f2라는 거 써보면요. 여기다가 2를 대입하고 바로 전개까지 할게요. 자, 2를 대입하면은 a제곱 빼기 4a 플러스 4 플러스 b인데 얘가 3입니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자, fa는 바로 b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b가 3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f0은 여기다가 0을 대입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인데 얘가 3이다 이렇게 처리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끄집어낸 거는 a의 범위가 이런 상황일 때 여기 지워버릴게요. 이럴 때는 a, b에 대한 관계식이 요식, 요식, 요식이 성립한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다 지워버리고 자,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여기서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고자 주어진 얘를 일단 한 문자로 통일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b 대신에 다 오른쪽으로 넘겨버려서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 마이너스 1 바꿀 수 있고요. 요 놈을 여기다가 쏙 대입해버리면 a 더하기 b라는 놈이 a에다가 요걸 더해요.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5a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죠. 단 a의 범위는 요 범위를 그대로 따라와야 된다라는 거. 자, 이때는 a 더하기 b가 3인 거니까 a 더하기 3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a의 범위 써주시고요. 자, 똑같이 여기서는 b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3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b에다가 대입해서 한 문자로 표현하면은 a 더하기 b라는 애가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a 플러스 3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A의 범위까지 써주세요. 자, 그래서 이 a 더하기 b라는 형태가 a의 범위에 따라서 세 가지 형태로 표현되는데 이 중에서 최대값을 찾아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언제가 최대인지를 보는 방법이 있고요. 그래프를 그리기 싫으면은 이때의 최대값 찾고 최대값 찾고 최대값 찾아서 실제 가장 큰 게 최대가 된다라는 요쪽 풀이도 있습니다. 뭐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요. 선생님은 그냥 이 각각의 최대값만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놈의 최대값을 보시기 위해 그래프를 그려주면 대칭축이 a는 2분의 5다 라고 보이시죠? 근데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펴면 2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따라와서 이놈의 최대는 a가 2분의 5일 때입니다. 자, 그래서 a에 2분의 5를 대입해서 계산하면은 4분의 25 더하기 2분의 25 빼기 1 이렇게 처리가 되고 4분의 25에서 1을 빼니까 4분의 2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번의 최대는 4분의 21 구하면 되고요. 자, 2번의 최대는 요거의 최대. 그럼 얘는 a가 최대일 때가 최대겠죠? 그래서 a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니까 2번의 최대는 5가 됩니다.
자, 3번의 최대. 주어진 2차 함수의 최대니까 그래프 똑같이 그리고 대칭축 표현하고 0보다 작거나 같은 데를 그리는 거니까 0이 여기 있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때의 최대는 a가 0일 때라고 보여서 a의 0을 여기다가 쏙 대입하니까 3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 3개를 구했는데 이 중에 가장 큰 거는 얘가 되기 때문에 4분의 21이 최대값이 돼서 디귿은 틀렸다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답은 2번. 자, 넘어가서 449번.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n의 개수를 FA라고 하겠대요. 네. 자, 2차 함수가 뭐 이렇게 있고요. N의 값에 따라서 뭐 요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되겠죠. 근데 얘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판별식은 크다 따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2차 함수랑 요 직선이 있는데 판별식을 쓰기 위해서 한쪽으로 다 넘겨버리고요. 정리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오는데 짝수 판별식을 써주시면은 a-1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2-n 전개하고 계산까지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13 빼기 n이 0보다 크다. 일단 여기 판별식까지를 써주는 요식만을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판별식에 관한 거 이렇게 써놨고요. 자, 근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이제 n의 개수, 이 식을 만족시키는 n의 개수를 FA라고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럼 기역부터 풉시다. 자, 기역은요. F2가 의미하는 건 F2는 여기 A에다가 2를 대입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 A에다가 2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13을 하니까 9 빼기 n이 양수다 이렇게 따라오네요. 자, 그러면 n이 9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가 되는 거니까 자연수 n은 1부터 8까지가 나오니까 8개 이렇게 처리가 되니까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x값이 커지면 이라고 읽어주세요. X값이 커지면 y값은 작아진다. 얘는 감소함수인지를 사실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X값이 커질 때 y값이 작아지는. 자, 그러면 주어진, 아이고, 니은 이 fx라는 함수는 요게 지금 fx라는 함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 a 값이 커지면 이놈의 개수가 점점 작아지는지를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a가 뭐 1일 때, a가 2일 때를 한번 보면은 여기 a에 1을 대입하면은 일단 n으로 좀 정리를 해놔야겠다. 자, 여기서 n이 마이너스 2a 더하기 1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a가 1일 때는 여기 a에다가 1을 대입하니까 n이 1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a에다가 2를 대입하면은 n이 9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니까 a 값이 커지는데 이 개수는 1부터 10까지니까 10개, 1부터 8까지니까 10개, 점점 작아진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게 a가 엄청 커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a를 뭐 7이라고 하고 a를 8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a가 7이면 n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나오고, a가 8이면은 n이 마이너스 3보다 작다가 나오는데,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는 0개고 0개가 되는 상황이니까 얘는 지금 작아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니은이 저런 상황에 대해서 모순이 나오니까 틀렸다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마지막 디귿 F0부터 F100까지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약간 a에다가 7하고 8만 대입해도 0이 계속 나온다라고 느껴지신다면은 여기에서 어딘가에서부터 뒤에는 다 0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이 앞에만 잘 처리하면 된다라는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럼 F0부터를 구해야 되니까 a가 0인 것부터 천천히 구해봅시다. 자, F0은 여기다가 0을 대입하니까 이렇게 따라오고 만족시키는 n은 1부터 12까지 12개 느껴지죠. 그리고 여기 a가 1이면 10개, a가 2면 8개, 그 다음에 a가 3이면 6개 아마 이렇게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4개, 2개, 0개. 그 뒤에는 다 0개가 나올 거라고요. 결과적으로 요거를 다 더해달라는 얘기고, 다 더해주시니까 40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40이니까 디귿 틀렸나 보다. 답은 기역입니다. 아니다. 더하기 잘못됐다. 자, 다시 더할게요. 10, 20, 30, 42. 네, 답 42개입니다. 그래서 디귿 동그라미 답은 4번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자, 넘어가서 450번. 2차 함수가 있고요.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A래요. 자, 근데 이제 2차 함수를 여러분들이 그릴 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최고차항 계수를 K라고 가져가고 양수인 케이스랑 음수인 케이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이렇게 잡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이렇게 잡는데 얘가 X축과 만나는 거리가 A래요. 그래서 X축을 그려서 여기를 A라고 잡아요. 자, 근데 y는 2라는 거랑 두 점 사이의 거리가 a 플러스 4래요. 그럼 y는 2라는 거는 좀 더 위에 있겠죠. 이렇게 y라는 거 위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만큼의 거리가 a 더하기 4로 좀 더 길어져야 돼요. 이렇게 a 더하기 4로 길어져야 되는데 여기는 길이가 짧아지잖아요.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건 탈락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지워주시고요. 이제 이 그래프로 답을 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y는 6을 그려서 교점 사이의 거리가 a 플러스 8이라고 나왔으니까 y는 6을 잡고요. 이번엔 요만큼의 거리가 a 플러스 8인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y는 fx랑 y는 m이 한 점에서 만날 때 m의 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y는 m이라는 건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여기 보이시죠? 요렇게, 원래 요렇게. 그래서 얘가 y는 m인데 이 m을 구해달라는 얘기는 사실은 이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꼭지점의 y좌표를 찾아주세요 라는 문제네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길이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 문제는 일단 좌표 설정을 해달라는 문제인데 좌표를 천천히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여기 길이가 a라고 나왔는데 우리가 이 두 근을 모르는 상황이니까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가져갈게요. 그러면 fx라는 일단 식을 세울 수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k고 알파랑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상황입니다. 잡아주면 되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이 알파부터 베타까지의 거리가 a니까 베타 빼기 알파를 a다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요 a라는 길이는 표현이 끝났고요. 이제는 여기 a 더하기 4라는 길이를 좌표 설정으로 처리하려고 하는데 이 a 더하기 4라는 거 한번 보면은 자, 일단 여기가 a예요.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랑 요만큼의 길이는 좌우가 대칭일 건데 이 두 개를 더해서 4만큼이 추가된 거니까 요만큼을 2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따른 x좌표는 베타에서 2만큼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x좌표는 베타 플러스 2 이렇게 잡아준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y좌표는 여기가 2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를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건데 얘가 이 2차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한 식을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는 이 점의 좌표는 8만큼 늘어났는데 양쪽으로 4씩 늘어났겠죠. 그래서 여기를 베타에서 4만큼 가고 y좌표는 6입니다. 라고 해서 좌표 구하고 얘가 여기 위의 점이니까 마찬가지로 대입해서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식을 그대로 써보면 베타 플러스 2,1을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그러면 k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 곱하기 2. 근데 얘가 y좌표 2다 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좌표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k에 베타 플러스 4를 대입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기 4가 6이다 처리가 돼서요. 이제 문제를 보면은 여기에 있는 이 2, 3, 4를 보면 문자가 k, 알파, 베타 3개인데 식이 3개니까 여기서 k랑 알파, 베타를 뭐 다 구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천천히 구해주시면 여기가 지금 a라고 다 치환이 되겠다. 치환이 아니라 한 문자로 이렇게 뭐 통일이 되겠다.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 여기 양쪽에 2 날릴게요. 그래서 a 플러스 2, k에다가 a 플러스 2를 곱한 게 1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2로 나눠버리면요. k에다가 a 플러스 4 그리고 2로 나누니까 얘가 2고 얘가 3입니다. 곱하기 2가 3입니다. 처리가 되는데 주어진 요놈을 이제 뭐 연립해서 a하고 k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a하고 k를 구하기 위해서 뭐 전개도 되는데 선생님은 바로 나눌게요. 바로 나눠버리면 2배의 a 플러스 4분의 k가 지워진다는 거죠. 나누면. 그리고 a 플러스 2라는 애가 3분의 1이 나와서 크로스해서 곱합니다. 그러면 3a 플러스 6이 2a 플러스 8, 즉 a는 2라는 걸 구할 수 있네요. 자, 그럼 여기 a에다가 2를 쏙 대입하니까 4k가 1이니까 k는 4분의 1까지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구했어요. 네. 자, 근데 이제 요거 이제 이렇게 구해놨는데, 이제 문제에서는 사실 요 꼭지점에 이 y좌표를 구해달라는 문제니까, 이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하려면 이 대칭축을 대입해야 되는 거죠. 그럼 대칭축은 알파하고 베타의 중점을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이 m이라는 놈은 꼭지점의 y좌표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대입해달라는 얘기고요. 주어진 요놈을 여기다가 쏙 대입해서 써주면은 k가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써주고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다가 알파를 빼니까 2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써주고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다가 베타를 빼면은 2분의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알파를 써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베타 빼기 알파가 a인데 a가 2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겁니다. 그대로 계산을 해주니까 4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니까 답은 마이너스 4분의 1. 정답은 2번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